돌아온 일요일에는 브라질에서 UFC Fight Night 이벤트가 열립니다. Undercard에서 카마루 우스만의 동생 모하메드 우스만과 발터 워커의 헤비급 매치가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모하메드 우스만이 부상 아웃됐다는 소식입니다. 발터 워커는 몇 시간 전 계체를 하며 모하메드 우스만에게 분노했습니다. 이 시합을 위해 훈련을 정말 많이 했어. 근데 이 새는 도망갔어. UFC에 리오에서 싸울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를 달라 요청하고 싶어. 내 꿈이니까. 내 헤비급 몸 상태를 보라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몇 시간 전 브라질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모하메드 우스만이 이번 경기에서 빠지게 된 건 지난 9월에 시행했던 도핑 검사 결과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상승된 것이 확인되어 UFC 리오 카드에서 제외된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전 UFC 라이트급 챔피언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SNS를 통해 다게스탄 파이터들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완전히 헌신할 준비가 안 됐다면 그냥 집에 있어라. 우리 팀은 게으른 사람들을 환영하지 않는다. 우린 세상에서 최고의 팀이 되기 위해 여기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는 우릴 싫어해도 되고 좋아해도 돼. 상관없어. 우린 세계 최고의 팀이야. 어릴 때부터 함께 훈련하고 지지해온 팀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리안 좀비 MMA 정찬성 사단의 국내 MMA 스타 중 한 명인 야차 최준서 선수가 공식적으로 합류했습니다. 최준서는 본인의 SNS를 통해 알리길, 안녕하세요. 이번에 코리안 좀비 MMA 체육관으로 팀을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정찬성 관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찬성 관장님과 함께 선수로서 더 넓은 시야와 기량을 쌓아 앞으로 더욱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블랙컴뱃과의 계약은 아직 유효하며 다음 경기에 대한 논의 진행 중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최준서 선수는 현재 블랙컴뱃 웰터급 챔피언입니다. 아직 이적을 한 건 아니지만 코리안 좀비 MMA에 합류한 걸 보면 블랙컴뱃과의 계약을 다 이행한 후에 GFN으로 이적해 UFC 진출을 노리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몇 시간 전 UFC 브라질 대회 계체량이 있었습니다. Main eventer 찰스 올리베이라와 마테우스 감롯 모두 156파운드로 라이트급 계체를 무사히 통과했고 이제 경기만 남았습니다. 한편 undercard에서 경기할 예정이던 사이먼 올리베이라는 UFC 밴텀급 계체를 무려 8파운드나 오버했습니다. 당연히 취소될 줄 알았으나 상대가 받아줬다고 합니다. 경기는 계약 체중으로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 또한 지난 8월 프로레슬러를 잔혹하게 폭행해 논란이 됐던 퀸튼 잭슨의 아들 라자 잭슨이 최근 기소 절차에서 심각한 신체 상해를 초래한 중범죄 폭행 한 건과 경범죄 폭행 한 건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다고 합니다. 중범죄 폭행 혐의는 최대 4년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으나 LA 지방검찰청은 형량 가중 조항을 적용해 최대 7년형까지 가능하도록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재판 일정은 11월 24일로 잡혀 있습니다. 라자 잭슨은 지난 9월 18일 구속되었지만 아버지 퀸튼 잭슨이 보석금을 납부해 현재는 자택에서 지내며 재판을 준비 중입니다. 또한 내일 일요일에는 브라질에서 찰스올리베이라 대 감롯 UFC Fight Night 이벤트가 열립니다. 마테우스 감롯이 미디어데이에서 이번 경기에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찰스는 그라운드에서 가장 위험한 파이터야. 찰스에게 도전할 수 있어서 좋아. 하지만 걘 9번의 패배가 있어. 난 2번의 split decision 패배만 있지. 내가 그라운드에서 걔를 submission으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봐. 걔의 이전 상대는 그라운드에서 싸우길 두려워했지만 난 아니야. 난 걔 takedown에서 그라운드에서 공방을 하다가 기회가 보이면 바로 잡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브라질 홈 관중이 어떨 거라 예상하냐는 질문에는 난 아메리칸 탑팀에서 훈련하고 있고 최고의 파이터들 그리고 코치들과 MMA에 대한 지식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만족해. 더스틴 포이리에도 찰스와 싸워봤는데 더스틴이 많은 조언을 해줬어. 걔가 많이 도와줘서 경기에서 뭘 해야 하는지 알게 됐어. 그리고 관중 얘기는 관중들이 걔를 응원할 거라는 걸 알지. 맘에 들어. 걘 여기서 홈 히어로잖아. 우리 둘 모두에게 힘든 경기가 될 거라고 봐. 하지만 난 최고 버전의 찰스 올리베이라와 싸우고 싶고 관중들 모두를 조용하게 만들고 싶어. 그리고 걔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감롯은 찰올과 타격전도 문제없다 얘기했습니다. 물론이지. 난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찰스가 옥타곤에 뭘 가져오든 간에 시작부터 하이 페이스로 갈 것 같아. 근데 말했듯이 걔랑 펀치 공방도 하고 싶고 걔가 공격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면 나한텐 정말 좋아. 아주 쉬운 경기가 될 거야. 걔 takedown 한 후에 그라운드에서 역대급 싸움을 시작하겠지. 걔가 그라운드에서 엄청 위험하다는 걸 알지만 걔 게임에 허점도 좀 보이거든. 그럼 난 들어가서 경기를 끝낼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여름에 아르만이 말하길 너와의 경기 오퍼를 거절했다고 했다. 왜 아르만이 거절했다 보냐는 질문에는 나도 걔가 나와의 시합을 거절해서 놀랐어. 걔랑은 히스토리가 있고 첫 번째 시합에서의 결과가 어땠는지 알고 있잖아. 그래서 두 번째 시합에도 또 같은 결과가 나올까봐 두려워했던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찰스가 일리아에게 KO를 당한 후에 회복할 시간을 조금밖에 갖지 않고 빠르게 복귀했다는 말도 있다. 넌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좀 이를 수는 있지. 근데 내가 걔 코치는 아니잖아. 이번 토요일 밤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보자고. 하지만 확실히 조금 너무 이를 수는 있다고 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금 라이트급 챔피언은 grappler에서 지금은 완전 KO 아티스트가 됐다. 너 정도 급의 grappling 실력을 가진 파이터가 일리아 토프리아의 kryptonite가 될 수 있다 보냐는 질문에는 응, 일리아는 정말 훌륭한 파이터야. UFC 라이트급에서 최고라는 걸 증명했지. 근데 내 스타일은 걔한테 큰 골칫거리가 될 거라 생각해. 지금 당장은 찰스가 먼저지만 나중에 일리아랑 붙게 되면 진짜 재밌는 경기가 될 거야. 물론 걔가 타격이 강하고 위험한 선수지만 난 레슬링과 주짓수적인 면에서 걔를 테스트해보고 싶어. 확실히 내가 걔한테 골칫거리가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찰스 올리베이라는 지난 6월 29일 UFC 317에서 일리아에게 실신 KO패를 당했습니다. 10월 12일 복귀전을 치르는 거니까 약 3개월 반 만에 복귀하는 건데요. 보통 실신 KO패를 하면 6개월 정도는 쉬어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3개월 반 만에 복귀하는 거라 우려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찰올과 비슷한 케이스가 페레라인데요. 아데사냐에게 23년 4월 8일에 실신 KO 패배 후 23년 7월 29일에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그러니까 3개월 하고 3주 정도 만에 복귀한 거니 찰올보다 약 일주일 정도 늦게 복귀한 겁니다. 하지만 얀에게 판정승을 거뒀고 그 후 라이트 헤비급에서 지금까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찰올의 이른 복귀가 볼카의 케이스가 될지 아니면 페레라의 케이스가 될지 오는 일요일 한번 지켜보시죠. 또한 지난 8월 미스피츠 MMA 초대 챔피언에 오른 악동 딜런 데니스가 드미트리우스 존슨의 팟캐스트에 출연해 UFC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난 얼티밋 파이터 하우스에도 들어가겠다 UFC에 제안했어. 사실 진짜 말도 안 되는 제안이지. 근데 헌터는 내가 하우스 안에서 누군가에게 펀치를 날린 후에 나와서 그걸로 관심 끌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 헌터는 그냥, 그냥 더 시합을 많이 뛰라고 그래. 이런 반응이었어. 걔는 내가 너무 미친 짓을 할까봐 겁내는 거야. 로건 폴과의 경기 때 빌드업이 좀 장난이 아니었잖아. 내가 걔를 마이크로 때려버리고 그런 일들이 있었지. 근데 걔네는 내가 UFC에서도 그럴 거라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지난번 경기 때는 좀 더 차분한 모습을 보여줘서 나도 존중심 있게 행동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야. 근데 누군가가 씨바 물병으로 네 급소를 때리면 나도 그놈 얼굴에 마이크를 던지는 거지. 글쎄, 난 UFC가 날 무서워한다 생각해. 데이나 화이트도 걘 항상 문제를 일으켜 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어딜 가건 사람들과 싸움에 휘말린다고. 하지만 결국 걔넨 UFC 파이터고 보안 요원이 있잖아. 근데 난 혼자 간단 말이야. 걔네가 날 공격하면 나도 반격할 뿐이야. 그냥 앉아서 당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컨텐더 시리즈는 글쎄, 거기서 뛰기에는 내가 너무 big name이지 않나 싶어. 벤 아스크렌이 UFC에 왔던 것처럼 나도 main card에서 big name이랑 싸우고 그래야 한다고 봐. 왜냐면 모두가 내가 KO 되는 걸 보고 싶어 하잖아. 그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UFC 입장에서는 윈윈이잖아. 내가 이기면 걔네는 나라는 스타를 얻는 거고 내가 지면 또 다른 스타가 탄생하는 거야. 그래서 윈윈이라고 생각해. 왜 UFC가 이걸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딜런 데니스는 UFC 미들급 챔피언 함자트 치마에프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얘기했고, 이에 드존이 함자트가 널 grappling으로 갖고 놀 거라고 하자 딜런 데니스는 나랑 내기할래? 내 통장 잔고에 있는 전부랑 네 통장 잔고를 전부 걸고 내가 걔를 박살낸다에 걸겠어. 길버트 번즈가 한 거 봐봐. 걔가 함자트와 싸웠던 방식이 바로 내가 걔를 이길 방식이야. 먼저는 주짓수 실력이 좋아야 돼. turtle 자세로 웅크리고 있다가 펜스 쪽으로 끌려가면 안 돼. 그러면 하루 종일 거기서 당하게 될 거야. 함자트 상대로는 가드 게임을 잘해야 돼. 근데 그 체급엔 가드 게임을 잘 쓰는 애가 아무도 없어. 가능성 있는 유일한 사람은 레이니어 더 리더뿐이야. 걘 주짓수가 좋거든.
근데 함자트와의 경기는 나한테 이지 파이트일 거야. 난 등대고 누운 상태에서 걔 쉽게 submission으로 끝낼 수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딜런 데니스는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대결을 챔피언 대 챔피언의 대결이라 얘기했습니다. 챔피언 대 챔피언, 나와 이슬람의 경기지. 이건 진짜 벨트야. 난 그날 이슬람을 이겼어. 그날 하빕도 내가 이겼어. 그러니까 이건 진짜 벨트야. 내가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걔 때린 후에 하빕이 도망가는 사진들 좀 보내줄게. 경기 후에 몇 대 때렸다니까. 걔 도망가는 사진 있어 라고 얘기했고, 또한 지난 하빕과 코너 경기 이후 난투극 사건으로 하빕에게 수백만 달러짜리 소송도 걸 수 있었지만 걸지 않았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또한 딜런 데니스는 본인이 드미트리우스 존슨이 지금까지 타이틀전에서 받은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다 주장했고, 이에 드존은 그렇게 돈을 많이 벌면서 UFC에 왜 들어가려고 하냐고 하자 딜런 데니스는 레거시를 위해서라 얘기하기도 했습니다.